자, 그 다음에 인예신의지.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외워야 될 게 많이 써먹습니다. 또 사주에서 많이 써먹는 게 목 쪽에 간담, 화의 심소, 심장 소장, 토에서는 비위, 금은 폐대, 신은 신장방광 이런 뜻인데, 저는 옛날에 이렇게 외웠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외웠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간심비폐신 이렇게 외웠어요. 저는 외울 때. 아, 여러분들은 간담으로 외워도 되고 뭐 상관없는데, 그 다음에 담소위대방 이렇게 외웠어요. 요 위에 거를 오장이라 그래요. 밑에를 육부라고 하는데 하나가 지금 안 보이죠? 어디 있느냐면 소장의 근처에서 기능만 한대요. 기능만 한대요. 그걸 삼초라고 해요. 혹시 여러분들 그런 말 들어봤어요? 비리비리한 남자들 보고 저 하초가 부실하다는 소리. 상초, 기능만 하고 모습은 없대요, 장기가. 이렇게 위에가 횡격막 위에를 이제 상초, 횡격막부터 신고렬 배꼽 있는 데까지가 중초, 배꼽 밑에를 하초. 그래서 세 개를 합쳐서 삼초라고 하는데 보이지 않는 기능이에요. 그 다음에 오, 다섯 개, 여섯 개 이러다 보니까 짝이 안 맞잖아. 음이 있으면 양이 있어야 되고 양이 있으면 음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기운이 또 하나 있더라, 심포. 이것도 눈에는 없어. 근데 기능은 해. 자, 여기서 그래서 저는 뭐 간심, 비폐신, 담소, 위대방 이런 식으로 외웠는데, 여러분들은 간담으로 외워도 되고 심소로 외워도 되고 비위로 외워도 되고 폐대로 외워도 되고 심방으로 외워도 상관은 없다. 아마 근데 말하기에는 아마 간담이 이야기하시기가 사주 상담하기에는 좀 더 좋으실 거예요. 자, 이제 질문 하나 들어갈게요. 어느 게 음이고 어느 게 양일까요? 예요. 어느 게 양이고 어느 게 음일까요? 자, 일 번 하나만 하면 되잖아. 이거 양이다. 이 번 음이다. 오장은 일 번 양이다, 이 번 음이다. 어느 걸까요? 이때는 이제 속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의 표리예요. 표리. 기준이. 음양 기준에 따라서 다르거든. 표는 바깥에 있다는 걸 의미하고 리는 안에 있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럼 안에 있는 게 중요해요? 바깥에 있는 게 중요해요? 안에 있는 게 더 중요하겠지? 피부보다는 뼈가 더 중요하겠지? 어. 그래서 안에 있는 거가 더 중요한 거야. 이쪽에서 중요한 게 어느 쪽이야? 밑에 거는요, 웬만해서 잘라도 살아. 밑에 건 웬만해서 잘라도 살아. 위에 거는 잘리면 웬만해서 죽어. 그래서 오장이 좀 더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거를 음으로 본 거예요. 우리 안팎 음양 공부했잖아. 바깥으로 활동적인 거 양, 동굴 안에 들어와 있는 거 음, 안에 있는 거 음. 그래서 오장을 음으로 보는 거예요. 더 중요하고. 우리 십이경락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십이경락. 이 열두 개의 장기가 바깥으로 표현되는 길이요. 간의 길은 이렇게 이렇게 흘러. 그 다음에 대장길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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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이 열두 개가 있거든요. 몸에서부터 빠져나오는 길이, 장부의 길이 열두 개가 몸에서 빠져나오는데 손으로 여섯 개가 빠져나가고 다리로 여섯 개가 빠져나가요. 십이경락이라고 안 들어봤나? 들어봤죠? 마사지 받으면 경락 마사지 뭐 이런 소리 하잖아. 그랬을 때 몸에서 열두 개의 경락이 빠져나가는데 손으로 여섯 개, 다리로 여섯 개 빠져나가요. 그 중에 이렇게 빠져나, 앞으로 빠져나가는 거 세 개, 뒤로 빠져나가는 거 세 개야. 다리 안쪽으로 빠져나가는 거 세 개, 다리 뒤쪽으로 옆으로 빠져나가는 거 세 개야. 이 앞쪽으로 빠져나가는 게 음일까요? 양일까요? 앞과 뒤만 갖고 이야기하면 헷갈리지. 우리의 모든 관절은 누가 두드려 팰 때, 위험한 상황에 왔었을 때 두드려 팰 때 모든 관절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구부리게 돼 있죠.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바깥이야. 그래서 안에 무슨 장부들이 다 길이 지나간다고 오장길이 다 지나가요. 바깥으로는 방광경이니 담경이니 이런 것들은 다 바깥으로 지나가. 표로 지나가. 바깥으로. 얻어맞아도 되는 건 바깥길이야. 안에 얻어맞으면 안 돼. 그래서 모든 관절은 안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 생존에 유리하게끔. 딱딱하다 부드럽다 차이가 아니에요. 안에 뼈가 있어. 딱딱해. 바깥에 피부가 있어. 부드러워. 그게 그걸로 접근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아니다 바뀌다 표리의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상생상극을 하면서 이제 오장육부를 갖다 끼워 맞추면 이제 어디에 탈이 나겠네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 굳이 조금 이야기하자면 나중에 고급반 가서도 또 이야기하겠지만 어떤 오행이 많으면, 많다는 소리는 거의 뭐와 같아요? 어떤 오행이 강하면이라고 하는 거와 같겠죠. 그러면 목이 강할 때도 있고 화가 강할 때도 있고 토, 금이 다 강할 때가, 어떤 오행이 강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오행이 강하다, 이게 많다, 이게 강하다 그러면 이놈이 누굴 때려잡으러 가요? 극을 해서 금을 극하러 갈 거야. 그러면 팔자에 금이 약, 이쪽이 강한데 이쪽이 약한 팔자가 돼버린 팔자를 보면 폐대장에서 탈나기가 쉽다는 거예요. 건강 볼 때. 어느 오행이 강한데 그걸 얻어맞는 어떤 오행이 약하잖아요. 없거나. 그러면 그 장부는 이미 허약한 채로 타고나서 문제 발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요거는 건강에서는 요렇게 오행으로 봐도 좀 잘 맞아요. 육친에 불구하고. 오케이?
그래서 어떤 오행이 없다면도 있을 거예요. 어, 우리 팔자 보다 보면 어떤 오행이 없다면이 있거든요. 누구는 수가 없을 수도 있어. 누구는 목이 없을 수도 있어. 오행 찾아보다 보면. 없으면 그러면 그 오행이 몸속에 오장육부에 없는 게 아니고 그 오행의 기능이 약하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언제 약해지느냐 공부하는 게 이제 또 공부겠지. 오케이? 그래서 팔자를 딱 보면서 어떤 오행이 강하네? 너무 강하면, 여기서 이제 많다고 했는데 여기서 추가로 너무 강하면 도 있어요. 그럼 그 오행이 바로 탈락이 돼요. 너무 강하면 그 오행이 바로 탈락고요. 꽤 강한, 강했을 때 맞은편 극당하는 게 힘이 없으면 당하는 놈도 요거 터진다는 거야. 오케이? 어. 그것이 나중에 육친이랑 결합돼 가지고 이제 겁재나 편관을 만나면 다친다고, 편인을 만나면 만성병이고, 뭐 이런 거랑 이제 연결해서 나중에 이야기를 하게 돼요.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오행이 많거나 강하면 얻어맞는 거가 이 사람이 아픈지 안 아픈지도 한 번씩 보라. 극을 당해서 써먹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래 사용했기 때문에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은 기초니까 어떤 오행이 많았을 때 상대방 극당하는 오행이 탈이 났는가 안 났는가 보라. 그리고 대략 육십 세 이상들한테 물어보세요. 과거에 어떤 병을 앓았나. 젊은 사람들은 탈도 잘 안 나잖아. 그럼 보다 보면 이제 여러분들도 조금씩 자료가 모이기 시작할 거라는 거지. 음.